자, 이번에는 니느웨 성을 배우겠습니다. 니느웨성. 우리 피아노에 맞춰서 같이 한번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. 니느웨성 사십 일 후에 무너지리 경고받은 임금님 큰일 났네 큰일 났어요. 주셨네. 이절 니느웨성 사십 일 후에 무너지리 경고받은 백성들 큰일 났네 큰일 났어요. 잉잉잉잉 앙앙앙앙 엉엉엉엉 울면서 금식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용서하셨네 구원하여 주셨네. 아, 요 노래는 어디에다 초점을 맞추냐면요, 주여 주여 오 주여, 여기 회개하는 장면에 초점을 맞춰가지고요, 어린이들로 하여금 내성적 이렇게 얌전한 애들 실제로 이걸 한번 시켜보는 거예요. 훈련을 시키자 이거예요. 자, 그래서 여기는 약보상 할 수 없이 주여 오 주여 이렇게 나와 있지만 이거를 실제로 할 땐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리가 주여 부를 때 주여 오주여 오지 이렇게 안 하잖아요. 그러니까는 큰일 났네 큰일 났어요 하면은 얘가 일어나가지고 주여 삼창을 해야 됩니다. 주여 오 주여 오 이거 해야 됩니다. 주여 오주여 오주여. 조교 한 번만 더 일어나봐. 조교. 예. 주여 오 주여 오 주여 시작.
주여! 오 주여! 주여!
어! 잘했어요. 그 앞에 분 한번 한번 일어나보세요. 주여 시작.
주여! 오 주여!
앉아! 저, 어 주여! 어 주여!
어우, 괜히 시켰어요. 자, 그러면 자, 요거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세요. 이렇게 해서 니느웨성 사십 일 후에 무너지리라. 경고받은 임금님 벼슬 큰일 큰일 났네, 큰일 났어요. 그래서 큰일 났네, 큰일 났어요. 그러면 이제 저 어린이가 일어나가지고 대표로 회개하는 거야. 알겠어? 금식기도 금식기도 했더니 하나님께서 용서하셨, 머리 쓰다듬어 주세요. 용서하셨네, 구원하여 주셨네. 그래도 그 우리 에, 저기 뭐야 처음에 하셨던 분을 한번 조교로 모셔보겠습니다. 일어나, 이따 주의할 때 고기를 하겠습니다. 일어나세요. 준비! 아, 그 앞에 분도 섭섭하니까 한번 더 시키겠습니다. 준비! 준비! 둘, 셋, 넷. 니느웨성 사십 일 후 무너진 경고받은 임금님 큰일 났네, 큰일 났어요. 아니, 앞에 사람이 있다. 앞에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. 자, 금식기도 시작. 금식기도 했더니 하나님께서 용서하셨네, 구원하여 주셨네. 요건 이 절도요, 우는 모습, 회개할 때 진짜 우는 모습. 그래서 아이들 실제로 그 회개 장면을 우리가 뭐 이걸 연습시키는 건 아니고 한번 아이들 스스로 주님을 불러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아시겠죠?